송승환 시인님의 첫사랑은 그늘 속으로라는 시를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을 했다네. 그녀의 성숙함에 빠지듯이 다가섰네. 아무것도 모른 채 나는 몰랐네. 이별을 어떻게 하는지 미안함, 그리고 그녀가 겪을 상처가 되는 두려움에 7년의 세월, 그렇게 우리는 사랑을 했네. 평생 나와 같이 함께 할 줄 알았네. 이별의 상처 내게로 왔네. 너무나 갑자기 내가 하지 못한 걸 그녀는 했다네. 잡으려 했지만 이미 너무나도 멀리 있었네. 마음의 상처 짓이기듯 찢어지는 고통. 연신 피어대는 담배 연기가 핏빛처럼 퍼지네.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모습이 너무도 처량해지고 모든 걸 잃은 듯 너무나 어둡고 답답한 마음. 잡히지 않는 뜬구름에 내 몸이 정신이 갈 곳을 잃고 그렇게 마음이 병든 채 세월은 순간에 묻혀지네. 수년의 세월이 지나 잊혀졌던 그녀를 우연히 보았네. 어? 오빠 안녕? 오랜만이네. 응, 그래, 오랜만이다. 잘 지내지? 응, 그럼 일 봐라. 어, 오빠. 네. 살아가다 보면은 만나기도 하고 헤어지기도 하죠. 그런 말이 있다고 합니다. 가는 사람 잡지 말고 오는 사람 잡지 말라는 얘기도 있죠. 또 어찌 보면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도 안 되고요. 또 싫어해서도 안 되고요. 참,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고 헤어짐이 있으면 또 다른 누군가를 또 만나게 되죠. 네. 어쩌면은 다 시작이 있고 또 끝이 있고 또 모든 게 다 어찌 보면은 인연 따라가는 거죠. 인연 따라 어찌 보면은 그 인연이란 게 인연이란 게 자기 자신이 열심히 할 수는 있지만 그 자기 자신이 열심히 한 거에 대한 어떤 꼭 어떤 좋은 인연이 있으라는 보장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인연은 어찌 보면은 저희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실제적으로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인연 따라 살면 되죠. <laughs> 예. 송승환 시인님의 첫사랑은 그늘 속으로라는 시를 낭독해드렸습니다.